인류 멸망까지 팔십오 초, 종말시계의 진짜 의미. 뉴스에서 이런 표현 요즘 자주 보이죠. 종말시계 자정 임박, 인류 멸망 초읽기. 이런 말 들으면 기분이 묘합니다. 당장 내일 무슨 일이 터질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또 과장 아니야? 싶기도 하고요. 왜 이런 반응이 나오냐면 우리는 이미 세상이 불안하다는 걸 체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후는 예전 패턴이 아니고 전쟁은 뉴스의 예외가 아니라 일상이 됐고 강대국 정치도 점점 예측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종말이라는 단어가 완전히 뜬금없는 소리처럼 들리지는 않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사람들이 이 표현을 진짜 카운트다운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어디엔가 실제 시계가 있고 그 바늘이 자정을 향해 움직이고 있고 어느 순간 끝이 찍힐 것처럼요. 그런데 종말 시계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건 시간을 재는 시계가 아니라 인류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에 들어왔는지를 표시하는 일종의 경고 지표입니다. 즉, 언제 끝난다가 아니라 지금 상태가 얼마나 위험한 구간이냐를 보여주는 장치라는 겁니다. 종말 시계는 인류가 만든 위험이 현재 어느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지를 표시하는 경고 지표입니다. 즉, 이 시계가 말하는 건 언제 끝난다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위치가 얼마나 위험한 구간이냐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해야 이 시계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종말시계의 시간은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상징적 거리입니다. 자정에 가까워질수록 어떤 특정 사건이 벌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핵전쟁, 기후위기, 기술 위험 같은 요소들이 동시에 겹치면서 인류 문명에 부담을 주는 수준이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시계는 공포를 자극하는 장치라기보다는 지금 상황을 한눈에 압축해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복잡한 국제정세, 과학 문제, 기술 위험을 한 줄 숫자로 요약해 놓은 셈입니다. 종말시계는 종말이 온다를 말하는 도구가 아니라 지금 상태를 어디쯤으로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판입니다. 이 시계가 어디서 시작됐는지도 중요합니다. 종말시계를 만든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원자폭탄 개발에 참여했던 과학자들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만든 기술이 전쟁을 끝낸 동시에 인류를 끝낼 수도 있는 힘이라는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나온 질문이 이겁니다. 이 위험을 사람들이 잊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만들어진 상징이 바로 종말시계입니다. 처음 이 시계가 가리키던 건 단 하나, 핵전쟁 위험이었습니다. 냉전 시기, 미소 핵 경쟁이 격화될수록 시계는 자정 쪽으로 이동했고 긴장이 완화되면 다시 멀어졌습니다. 즉, 이 시계는 운명은 정해져 있다는 개념이 아니라 인류의 선택에 따라 위험 수준이 달라진다는 기록 장치였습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일 년 냉전이 끝났을 때는 자정까지 십칠 분 전까지 멀어진 적도 있습니다. 종말시계 역사상 가장 안전하다고 평가된 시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이 종말시계 역사상 가장 자정에 가까운 구간으로 평가됐을까요?
과거에도 위험은 있었습니다. 냉전 시절엔 핵전쟁 공포가 있었고 지역 분쟁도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위험이 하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단일 위협에 가까웠다면 지금은 여러 위험이 동시에 겹치는 구조입니다. 핵무기 긴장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기후변화는 이미 일상에 영향을 주는 단계로 들어왔으며 생물학적 위협은 팬데믹을 통해 현실이 됐습니다. 여기에 기술 변수까지 더해졌습니다. AI 같은 기술은 생산성과 과학 발전을 끌어올리는 동시에 통제 문제와 군사 활용 가능성이라는 새로운 불안을 낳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각각의 위험이 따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기후 불안은 식량에너지 문제로 이어지고 그건 다시 정치 불안과 갈등으로 연결됩니다. 기술 경쟁은 국가 간 긴장을 키우고 국제 협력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위험이 커졌다기보다 위험들이 서로 연결되기 시작한 시대입니다. 종말시계가 팔십오 초 전으로 설정된 이유는 어떤 하나의 사건 때문이 아니라 이 복합적인 불안 구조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정을 모든 것이 끝나는 순간처럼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이 시계에서 자정은 인류가 스스로 만든 위험을 더 이상 통제하지 못하는 상태, 되돌리기 어려운 구간에 들어섰다는 상징입니다. 즉, 종말이 확정됐다는 선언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방식으로는 위험을 관리하기 어려워졌다는 경고입니다. 이 시계는 공포를 조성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라는 신호입니다. 과학자들이 이 시간을 발표하는 이유도 위기가 왔다고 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직 선택의 여지가 남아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시계의 의미는 끝이 다가온다가 아니라 지금이 바뀌어야 할 시점이라는 신호입니다. 위험을 숫자로 평가하고 전문가들이 공개적으로 경고한다는 것은 아직 인류가 선택할 여지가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핵무기, 기후, 팬데믹, 기술 위험처럼 복합적인 문제들이 존재하지만 이 모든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종말시계는 단순히 공포를 알려주는 장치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선택과 행동을 한눈에 보여주는 신호판입니다. 과거에도 위험은 있었지만 인류는 그때마다 선택과 협력을 통해 위기를 관리하고 위험을 줄여왔습니다. 이 시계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도 그 맥락과 같습니다. 지금이 바뀌어야 할 시점임을 보여주는 신호, 그리고 아직 방향을 바꿀 여지가 남아있다는 사실. 종말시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인류의 선택과 행동을 반영하는 지표입니다. 자정이 다가왔다는 것은 경고이자 아직 선택할 기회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위험은 분명 존재하지만 우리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종말시계는 결국 우리에게 지금 행동할 것을 알려주는 장치입니다.